안녕하세요. 한 3주 만에 한 1시간 내외 근교로 차크닉 또는 차박을 출발했습니다. 오늘은 양양고속도로를 통해서 진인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1km 앞 비상교차로에서 서울 양양고속도로
안녕. 남양주 톨게이트입니다. 날씨가 정말 좋죠. 설악 1km 남았습니다. 1km, 1.2km.
있습니다.
네, 1차 목적지로
안내를 종료합니다.
왔습니다. 와, 저쪽에 차를 대야 되는데 여기 들어갈 수가 있겠죠?
차로에서 10시 방향 출구입니다.
설악 면사무소라고 하니까 이쪽이 설악면 인근입니다. 여기가 번화가예요.
300m 앞에 우회전.
번화가. 이제 강원도입니다. 강원도 홍천군. 잘 이제 돼야 되는데.
안내를 종료합니다.
아, 얼었다. 다 왔는데 얼었어요. 아, 얼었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홍천으로 차박을 왔습니다. 여기는 어디냐면은 모곡밤벌 유원지라는 곳으로 왔습니다. 이곳에 와서 차박을 하려고 준비하고 있는데요. 원래 계획은 혹시나 낚시가 될까? 이런 생각을 좀 해봤는데, 보시는 것 같이 여기 앞에 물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물이 이렇게 흐르고 있는데 제가 물이 다 얼어 있는 데도 있어요, 주변 주변에. 근데 물이 얼지 않은 곳으로 와서 차박을 하고 있습니다. 겨울에 레저 스포츠가 있어가지고 요 앞을 그 사륜이 다 흙탕물을 하고 갔어요. 그래서 진짜 낚싯대라도 한번 던져볼까 하다가 김이 팍 샜습니다. 자, 오늘은 불을 떼봅니다. 불을. 근데 라이터가 없는 관계로 스토브를 이용해서 불을 피우겠습니다. 붙을까요? 어떻게 될까? 단번에 붙을지 지켜봅시다. 하나만 붙으면 되는데 결과를 좀 이따 다시 보여드릴게요. 아래에 숯이 조그만 게 있었는데 그게 붙긴 붙은 것 같거든요. 나무에 불이 붙었는데 지금 계속 탈지는 모르겠어요. 좀 조심스럽습니다.
드디어 불이 아래까지 붙었습니다. 물이나 좀 끓일까? 물을 좀 끓이겠습니다. 물을. 뭐 특별한 그거는 없고요. 목적은 없고 오늘 뭘 제대로 불멍입니다. 이제 다 가셨어요. 제 앞에 고프로 하나 있고 불멍하고 있고 숯불 닭갈비를 굽고 있고요. 아직 저쪽이 동쪽이니까 해는 저쪽에서 지겠네요. 해는 졌습니다. 해는. 대박 사건이다. 지금 이런 상황을 공유했는데도 아무도 카톡을 읽지 않는다. 이렇게 인생은 냉정하고 혼자 사는 인생이다. 차박을 나오면 좋은 건 있다. 그냥 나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는 거, 그냥 루틴대로 살지 않는 거, 그것만으로도 여러 가지가 자극이 되고 뭔가가 된다. 그래서 하는 거다. 예, 홍천에서 지금 이제 7시 정도 됐는데요. 날씨가 추워져 가지고 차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근데 제가 제 영상을 <laughs> 보신 분은 알겠지만은 처음 차박했을 때 굉장히 약간 공포 차박을 했기 때문에 사람이 지극히 적은 데는 잘 안 가려고 하거든요. 근데 그 이후에 제가 이렇게 중간중간에 제 차를 막는 게 있어요. 앞뒤로 막는 것도 있고, 그러니까 그런 거는 훨씬 더 덜했지만 그래도 제 주변에 아무도 없거나 그러면 약간 불안한데 여기 오니까 사람이 너무 많더라고요. 근데 지금 이 시간 어떻게 됐느냐, 제 가까운, 그러니까 이 제가 말했던 요 홍천 요 차박지에는 여러 사이트가 있는데 일반인들이 제일 많이 있는 사이트는 아직도 그 차박 캠퍼들이 계신데, 물 가까이, 저같이 물 가까이 온 사람이 포지션을 하는 곳에는 어제 오신 것 같은 가족 단위로 오신 캠퍼 한 분과 저 하나 남았는데 그분이 계신 게 얼마나 <laughs> 다행인지 모르겠어요. 왜냐면 제 차 우측으로 한 20명 가까이 계셨는데 다 가셨어요. 7시밖에 안 됐는데. 저분도 가시면 어떨까 막 약간 그런 느낌이 있었지만 이것도 경험을 하다 보니까 계속 뭔가 쌓이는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혹여나 저분은 100% 안 가실 것 같은데 가셔도 큰 문제는 없겠다 <laughs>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제가 1월이 돼서 되게 야심차게 여러 가지 목표도 세우고 했지만은 뭐라고 할까요? 그렇게 막 목표 중심적으로 하다가 약간 진이 빠졌다고 할까요? 그래서 오늘은 책도 준비 안 했고 특별히 뭘 준비하진 않았습니다. 그냥 자연에 나와서 자연을 느끼고 싶었어요. 어저께 불멍을 때렸던 장소인데요. 저 의자들이 다 얼어 있고 지금 뒷정리하고 이제 출발하려고 합니다. 식사를 좀 할까 했는데 그냥 빨리 가서 출근 준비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월요일이라 차가 얼마나 막, 제가 오늘 온 곳은 조금 먼 곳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한 7시 반 정도 됐는데 식사를 하고 갈지 고민 좀 하다가 일단 정리부터 하겠습니다. 날씨가 추워서 새들이 굉장히 많네요. 저기 제가 차박했던 자리는 이렇게 깨끗이 정리를 했습니다. 출근을 해서 식사는 하지 않고요. 지금 불을 피려니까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바로 출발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바닥이 다 얼어붙죠. 바닥이 다 레저타운에서 필요한 것도 사고 했습니다. 이제 강천 IC로 들어갑니다. 강천 IC.
예정된 학익역, KTX 송도역, 인천을 대표할 명품 복합도시.
남양주 톨게이트에 왔습니다. 이제 거의 목적지고요. 오늘의 차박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